생활 숙박시설 주거권 쟁취를 위한 총력투쟁 결의문. 우리는 오늘 국민의 생존권인 주거권을 박탈하고 사유재산권을 침해하며 소급 입법조차 서성치 않으며 국토부의 잘못된 정책으로 인한 책임을 생활 숙박시설 입주민에게 떠넘기는 저 파렴치한 국토부를 규탄하고 우리의 생존권인 주거권을 되찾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2년간 국토부는 실현 불가능한 용도 변경을 하라며 나몰라라 하였고, 소급 입법으로 국민의 재산권까지 과도하게 침해하였으며, 국토부가 생활숙박시설이 주거시설임을 인정한 근거가 분명함에도 엄연한 숙박시설이었고 숙박시설인 줄 알고 분양받았으며 마치 특혜를 바라는 투기꾼으로 몰아 전 국민의 지탄을 받게 하였습니다. 우리 생활숙박시설 30만 가족은 두 번 다시 국토부가 우리를 기망하고 생존권을 위협하며 헌법조차 무시하는 작태를 더 이상은 두고 볼 수 없어서 결연한 의지로 일어나 헌법조차 무시하는 작태를 없애기 위해서 생존권이 보장되는 그날까지 끝없이 투쟁할 것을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국토부의 오피스텔 용도 변경 생색내기 대안을 규탄하고 제대로 된 정책이 나올 때까지 총력 투쟁한다. 하나, 우리는 소급입법으로 헌법조차 무시하는 오만한 국토부가 시행령을 개정하고 헌법을 준수할 때까지 총력 투쟁한다. 하나, 우리는 국토부의 잘못된 정책을 생활숙박시설 입주민에게 떠넘기고 투기꾼으로 내몬 것을 사과하고 책임자를 처벌할 때까지 총력 투쟁한다. 하나, 우리는 생활숙박시설 수분양자 및 입주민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제대로 된 주거정책이 실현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을 엄숙히 다짐한다. 2023년 9월 19일 전국 주거형 레지던스 연합회 주거권 쟁취 결의대회 참가자 일동. 감사합니다.
자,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국민에게 떠넘기는 국토부는 각성하라! 지자체에 떠넘기는 국토부는 각성하라! 탁상행정 이제 그만! 우리 집에 살고 싶다! 탁상행정 이제 그만! 국토부는 각성하라! 감사합니다.
수고해주신 배성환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로 이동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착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탁상행정 이제 그만 우리 집에 살고 싶다. 우리 집 탁상행정 이제 그만 우리 집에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이제 우리 집에 살고 싶다. 국토부는 해결하라. 불통행정 그만하고 해결책을 강구하라. 국토부의 기망정책 분양자는 다 죽는다. 모두 국토부를 향해 5초간 함성 발사! 다시 한 번 더, 더 크게 함성 5초간 발사!
앞으로도 우리 모두가 구체적 대안이 나올 때까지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할 수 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투쟁하겠습니다.